Industry seriously?
충격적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Fear your industry?
I think all citizens should want people in Congress, the Senate and the House, who are going to look to how do we use technologies in a way to benefit citizens.
갈링하우스 전격 기자회견입니다. 리플 자체 생태계를 이용하여 도지와 시바이누를 뛰어넘는 신규 밈코인을 발행하겠다는 야욕을 드러냈습니다.
But the best news for the crypto industry came at the top of the
이 소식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The United States will be the crypto capital.
최근 리플의 주적 에스이씨 수장 게리 겐슬러가 사임을 했죠. 그리고 난 다음 트럼프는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진 마크 우에다를 지명합니다. 임시위원장 대행인데요. 이 인물에 대해서 많은 유튜버들은 단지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만 말을 하고 있지, 정작 이 마크 우에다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 사람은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위원장에 임명된 마크 우에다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케이비더블유였습니다. 이 당시 마크 우에다는 에스이씨 위원 소속으로 세계 최대 블록체인 레퍼런스인 케이비더블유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 합병을 언급해서 화제가 되었었죠. 이 자리에서 마크 우에다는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리플은 이더리움을 능가할 코인이 될 것이다 라는 말로 세계 기추가 주목됐었죠. 그리고 이 에스이씨의 우에다는 바로 브래드 갈링하우스 옆자리에 앉았다는 겁니다. 이걸 사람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왜 리플 홀더분들이 이런 걸 모르고 계셔야 되냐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리플이 가야 될 방향은 정해져 있고 오천 원이 아니라 만 원은 그냥 간다. 이미 브래드 갈링하우스와의 그 이면 계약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게 블룸버그에서는 계속 흘러나오고 있고, 결국은 리플한테 가장 호재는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진 우에다 임명이 아니라 리플을 사랑하는 우에다 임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이 직접 발행하는 신규 밈코인이 세계 최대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에 상장했습니다. 이제 밈코인 발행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적 흐름입니다. 세계 기축통화를 노리는 리플이 그리는 미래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리플랩스 재단이 신규 발행하는 밈코인에 대해서 독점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위드스탁은 밈코인 관련 유튜브 업계를 평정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채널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많은 카피라이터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고요. 전부 우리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저희가 모든 분들에게 소소하게나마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구독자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참고했던 재료책을 전자책으로 편찬했습니다. 시중에는 약 삼십만 원 가량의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채널은 대량 구매로 약 삼백 개 정도 준비했습니다. 저의 투자 철학은 이렇습니다. 차트는 몰라도 된다. 그러나 알면 도움이 된다 라는 주의입니다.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 돌려드리도록 준비한 전자책입니다.
피보나치나 추세선만 보실 게 아니라 간단 명료하게 정리되어 있으니까 조금씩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파렴치하게 금전을 요구하는 그런 나쁜 놈 아닙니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참여하셔가지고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책이라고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자책 드리겠습니다. 정보가 없다면 투기이고 도박입니다. 허나 정보를 안다면 투자입니다. 조금이나마 보탬이 돼서 가정에 평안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개인 번호로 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가능하시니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제가 확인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수이, 트론, 이 코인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더리움을 잡기 위해 태어난 솔라나, 그런 솔라나를 잡겠다고 만들어진 수이, 이들은 하나같이 먼저 선점한 코인에게 도전장을 내밀며 자신들이 만든 코인의 우수성을 강조하면서 시장 선전자들에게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허나 이들 모두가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자체 mainnet 생태계를 활용하여 밈코인 출시를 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알트코인의 제왕 이더리움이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만들었던 이유는 다름 아닌 밈코인의 대활약 때문이었습니다. 이더리움은 자신들의 생태계에서 태어난 도지코인, 시바이누를 휘하에 두며 밈코인 시장을 개척한 선구자로서 비트코인에 가장 근접한 코인으로 불리고 있죠. 또한 비트코인에 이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압도적인 시총 이 위를 기록하며 알트코인의 왕으로 불리고 있죠. 이천이십 년 시장에 충격을 주며 나타난 생태계 교란종 솔라나입니다. 투기성으로 가득 차있던 코인판을 기술과 혁신으로 시장의 판도를 뒤바꿔버리며 코인판 인식 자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솔라나 생태계 교란종이 등장한 것이죠. 이더리움 킬러를 자처하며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솔라나는 낮은 수수료, 높은 확장성으로 밈코인 전성시대를 이끈 주역이라 볼 수 있습니다. 솔라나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 천육백 퍼센트가 넘게 오르며 역사적인 상승률을 보입니다. 그 상승을 견인한 주역이 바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었습니다. 난공불락이라 여겨졌던 밈코인 지배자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아니 추월을 해버리는 사태까지 성장하게 됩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이들이 현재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만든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실 겁니다. 자신들의 생태계를 활용한 밈코인 발행이었습니다. 이제 그 바통을 리플이 이어가려 합니다. 리플 같은 대형 재단이 작정하고 신규 밈코인을 발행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계 유명 매체에서는 리플이 밈코인 발행으로 이더리움 시총을 넘어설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올해 트럼프의 당선으로 모든 악재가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 리플 이더리움을 능가할 것이라는 예측은 소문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리플이 직접 개발하고 출시한 밈코인이 현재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틀 전에 상장을 해서 현재 천팔백 퍼센트 오르면서 말 그대로 폭등 중입니다. 리플 재단이 밝히기를 한 개의 코인만 출시하는 게 아니라 오늘부터 일주일간 총 세 개의 밈코인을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이 코인 하나만 상장을 했고 이번 주 내로 두 개 코인이 상장을 합니다. 현재 공신력 있는 해시키, 바이낸스 비디와 C레벨 관계자에게 정보를 얻어왔습니다. 블록체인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영상에서 종목 추천이나 코인 정보를 공유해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원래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알려드렸었는데 이 카카오톡 친구 추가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 개인 번호를 한시적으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다른 문자 같은 건 보내주시면 안 되고요. 원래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이기 때문에 절대 다른 문자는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도 안 드릴 겁니다. 제 번호로 리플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답장을 해드릴게요. 혹시라도 오해가 있으신 분들이 계시던데 뭐 금전 요구나 무엇을 바라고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단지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아는 정보를 공유해드리고자 하는 목적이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은 무료니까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겠습니다. 작년 트론의 밈코인 발행 프로젝트 손오공이 출시를 해서 만 퍼센트 올랐을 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썬도그 출시 예정이다, 사볼만 하다 라고 제가 미리 알려드렸었죠. 우리 구독자분들 십만 원으로 이천만 원 만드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뿌듯했습니다. 허나 밈코인은 소액 투자로 고효율을 내는 투자입니다. 절대 투자를 하시라는 권유 아닙니다. 밈코인 투자를 하실 때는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야 합니다. 저희 채널은 밈코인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위드스탁입니다. 각 코인 생태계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각 거래소 관계자들과 공유하는 지식을 바탕으로 괜찮은 코인에 대해서 간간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를 알고 투자하셔야지만 투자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투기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리플이 작정하고 밈코인을 출시한다면 그 코인은 상승한다, 못한다 이런 유추가 아니라 도지와 시바이누를 뛰어넘을 것인가에 대한 포커스가 맞춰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상승은 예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리플 재단이 리플레저 mainnet을 활용하여 신규로 개발한 밈코인 출시가 임박했습니다. 저번에도 영상에 종목을 공개했다가 제가 정지를 당한 적이 여러 번 있어요. 투자 권유, 추천 이렇게 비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너무 해드리고 싶어요. 허나 이게 유튜브가 싫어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겠습니다. 리플에 관하여 침묵으로 일관하던 테슬라, 스페이스X 씨이오 머스크가 입을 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리플 레저가 미래의 금융기관과 통합이 될 것으로 보이냐는 질문에 암호화폐의 탈중앙화 시스템에 노력하는 리플 재단의 미래는 밝다 라며 답하였습니다. 또한 머스크는 리플의 지지 의사는 아니다 라고 애매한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블룸버그 코니센 기자는 머스크의 조심스러운 대답은 긍정적인 신호라고 말하였습니다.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에스이씨와의 법적 다툼에서 공개적으로 지지 의사를 표명한 적 있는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가 신설한 도지 사업부의 임원으로 갈링하우스를 추천하였습니다. 동시에 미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 대하여 X를 통해 쓸모없는 기관이라 지칭하며 리플에게 힘을 실어줬습니다. 트럼프에게 후원 자금으로 어마무시한 자금을 대준 일론 머스크와 리플 재단의 속내는 무엇일까요? 그들의 속마음을 읽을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장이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엄청나게 alt들이 빠지고 있습니다. 업비트 켜서 보시면 전부 다 파란 색깔인데 저도 아침마다 이렇게 업비트를 켜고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그런데 긍정적인 요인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면 현재 모든 자산 운용사들, 기관들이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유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떨어져서 얘네들이 자금을 빼느냐? 절대 그 말이 아닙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로 넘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넘어서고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고 하는 기관들과 투자자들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로 올라가면서 이더리움의 펌핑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일월 이십일 트럼프의 취임식 이후에 일어난다는 말이고요. 이더리움이 오르게 된다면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바로 alt들이 오른다는 소리예요. alt들 중에 alt 대장인들이 있죠. 현재 리플과 도지가 굉장히 유망하고 on-chain 지표를 통해서 지금 alt dominance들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만 보더라도 리플과 도지코인이 선두주자로 치고 나갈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리플이 밈코인을 결정적으로 발행하게 된 계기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과 리플의 합병 이슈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트코인을 주워 담기 시작한 블랙록과 리플이 그리는 미래에 대해서 유튜브 최초로 다루어 드리겠습니다. 최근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에게 소문으로만 떠돌던 세 번째 이티에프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됩니다.
BlackRock is a financial giant. It's the largest investor on planet Earth, with over nine trillion dollars in assets. That's a pile of cash equal to about one-tenth of a year's global economic activity.
래리 핑크는 충격적인 말을 하는데요.
That means the money managers at BlackRock have a big say in how the world runs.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 이티에프를 준비하고 있지 않다.
Here's C E O Larry Fink in twenty twenty-one.
허나 나는 리플 holder다.
And I've been on your show now probably four times every year at the very least.
이 소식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 선물 투자 상품을 내놓으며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주식, 채권, 이티에프 상품을 내놓던 블랙록이 야심차게 발을 디딘 코인판에서 그레이스케일 천하였던 시장에 새로운 물결을 일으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티에프를 연달아 성공시키며 업계의 최강자로 군림하기 시작했습니다. 현 시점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시장을 장악함으로써 일경 오천조라는 자금을 운용하게 되는데요. 씨엔엔과의 단독 인터뷰에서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후의 투자 상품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그 코인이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항간에 떠도는 소문으로는 작년부터 인터넷에 블랙록이 에스이씨의 리플 이티에프 신청서가 떠돌면서 세 번째 이티에프는 리플이란 말이 그냥 흘러나온 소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허나 래리 핑크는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외에 이티에프는 생각하지 않고 있다라는 답변을 내놓습니다. 블룸버그 이티에프 분석가 발추나스는 블랙록이 리플을 꾸준히 매집하는 정황이 흘러나오고 있다. 코인 시장의 이티에프 물결은 끝나지 않았다는 말로 세 번째 이티에프 주자가 리플이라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거대한 운용사들은 저점에서 매수를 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러 언론사를 통해 악재를 뿌리거나 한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있는데요. 블랙록의 라이벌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입니다. 이 말에 뒷받침하는 근거는 바로 그레이스케일의 행보입니다. 왕으로 군림하였던 그레이스케일의 몰락은 바로 높은 수수료 때문이었습니다. 미국 정재계의 거물들은 투자할 수단이 없어 그레이스케일밖에 선택지가 없었기 때문에 지비티씨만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초래되었었습니다. 허나 블랙록의 등장으로 이티에프 시장에서 사장되어버린 그레이스케일에게 회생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으로 선택된 것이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최근 리플 보유량을 늘리며 여러가지 알트코인을 주워 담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리플 이외에도 수이, 솔라나 등을 담고 있지만 시장 주도적으로 리플 이티에프를 선도하며 새로운 역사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블랙록을 제외한 중소규모 자산운용사들은 순차적으로 리플 이티에프 신청을 앞다투어 예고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은 알고 있을 겁니다. 알트코인들, 리플, 솔라나, 수이 등 알트코인들의 잠재력을 라이벌들에게 뺏긴다면 그레이스케일이 그러했듯 블랙록 천하는 오래가지 않을 것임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알트코인 중 압도적인 점유율을 자랑하는 리플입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열 개를 합친 코인의 거래대금보다 높은 거래량을 자랑합니다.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거래량이 십일 퍼센트, 업비트 거래량이 십삼 퍼센트입니다. 세계에서 사용하는 바이낸스 거래소보다 대한민국 거래소 하나에서 거래되는 양이 더 많다는 거예요. 이 말의 뜻은 리플이 주도적으로 한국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는 이유가 됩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한국 본사 이전 같은 그런 립 서비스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리플의 향후 행보에 대해 질문이 많아서 역대급 소식들 다루어 봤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며 코인 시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터치하며 역사상 최고점에 다다랐고 우리의 리플은 삼월 전고를 깨고 횡보 중입니다. 여러 매체에서는 리플이 최고점을 retest하러 간다는 게 중론이고요. 트럼프의 가장 큰 동반자이며 대선 후원금을 몰빵한 리플레스 재단의 폭등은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장은 리플의 상승을 당연히 받아들였었죠. 리플의 상승에 기름을 부었던 건 리플의 주적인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식과 동시에 사임을 발표하였기 때문입니다. 겐슬러의 사임은 곧 리플의 호재라는 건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트럼프는 에스이씨의 새로운 수장으로 예전 리플 코인을 보유한 이력이 있었던 암호화폐 옹호자 애킨스를 지명했습니다. 사실상 위원장 자리는 애킨스가 앉는다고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우리 리플의 미래는 어린아이라도 예측할 수 있을 정도로 미래는 분명하다고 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리플 가격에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한 리플은 근본 코인답게 mainnet을 보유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수이, 트론 등의 공통점은 mainnet을 보유하고 있다는 공통분모가 존재합니다. 요즘 트렌드는 mainnet을 보유한 재단들이 공격적으로 밈코인을 발행해서 어마무시한 상승을 보여주는 시장입니다. 메타가 지원하고 수석 개발자들이 나와 만든 수이는 현재 엄청난 기술력으로 전고를 뚫고 하늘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수이의 mainnet에서 만들어진 밈코인 수덱 역시 엄청난 상승을 하였었고요. 트론 역시 유에스디티 전송 기반 transaction을 사용하는 코인으로 썬독과 손오공을 출시하며 트론의 역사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쏘아 올리고 밈코인 전성시대를 솔라나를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수이와 트론이 대중화시켰으며 리플이 피날레를 장식하려 합니다. 리플랩스의 공격적인 마케팅과 생태계는 리플의 상승을 주도할 것으로 제이피모건 코니생 기자는 답하였고요. 이제 리플에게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이더리움 다음 주자로 리플이 내정되어 있다고 저는 자신있게 생각합니다. 이티에프, 아이피오를 주관하는 기관은 바로 에스이씨입니다.
에스이씨 위원장이 교체가 되고 트럼프의 후견인인 리플의 미래는 결정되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이미 리플랩스는 에스이씨에 이티에프 신청서를 전송하며 에스이씨 심사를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유명 매체와 미디어에선 리플 이티에프가 예상대로 흘러간다면 이더리움을 끌어내릴 수 있는 유일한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긋지긋했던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되고 이티에프 승인까지 된다면 천 달러가 아닌 비트코인의 자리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게 업계의 관측입니다. 비트코인이 십만 불에 다가서고 많이 올랐다라고 판단한 세력들, 블랙록, 그레이스케일이 자금을 움직이며 이더리움으로 옮겨가는 흔적입니다. 이 말의 뜻은 이렇게 해석해야 합니다. alt장이 임박했다입니다. 이천이십 년 alt 불장이라고 불렸던 시기에 alt dominance가 이 부분을 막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현재 분위기는 빨간 점 retest를 끝내고 alt dominance가 저항선을 깨부순 시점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는 유튜브에서 최초로 제가 알려드리는 alt dominance 지표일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저는 블록체인 업계에서 십 년간 일을 하며 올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삼월 달에 삼십억을 벌었습니다. 증권회사에 퇴직하며 블록체인 재단과 소통하는 역할에 대한 일을 하고 있고요. 케이오엘이라고 하는 명칭으로서 활동하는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인 가세가 이 년 유예되며 우리는 불장을 즐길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반감기, 트럼프, 비트코인의 신고점 갱신, 이런 불장에서 돈을 버셔야 합니다. 저는 현재 코인 시장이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이 시장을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입니다. 금전적으로 돈을 받거나 리딩을 하거나 이런 방이 아닌 누구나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 소통 창구입니다. 거래소 관계자, 재단 케이오엘, 블록체인 인플루언서들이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에서의 정보를 공유하는 클린한 소통 창구입니다. 코인니스, 구글의 뉴스 검색 같은 거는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외국 기사를 퍼오는 역할 그 이상을 해내지 못합니다. 저는 이 비하인드 스토리나 재단의 발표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 수 있는 인맥과 라인이 잡혀 있습니다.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조금이나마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커뮤니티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커뮤니티 초대하시는 방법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시장은 살아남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살아남기 위해 남들보다 한 수, 두 수 앞은 내다보아, 내다보셔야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투자가 아닌 투기성으로 코인 시장을 대하시는 부분들이 안타까워서 시작하게 되었고요. 저희 커뮤니티는 많은 분들은 받지 못하고 있고요. 한 이백 분 정도만 더 받으려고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나누는 건강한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